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블 컨셉 편집샵에서 진행하는 세일 소식입니다. 72시간 동안 딱 3일이죠. 6월 10일 오전 10시에 오픈하는 레이어 역시즌 세일입니다. 레이어가 뭐냐면은 라이플, LMC, 칸코 브랜드가 포함되어 있는 편집 사이트인데 세일률이 진짜 미쳤어요. 역시즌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여름에 뭐 가을 겨울 제품을, 가을 겨울에 서머 제품을 큰 세일률로 판매를 하는 방식이고, 옷을 효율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그 쇼핑 방법 중에 하나인데, 미리 막 50%, 막 70% 해서 미리 쟁여뒀다가 가을 겨울이 됐을 때 그 제품을 꺼내서 입는 방식입니다. 제가 좀 추천하는 방식의 쇼핑 방법 중에 하나예요. 라이플의 경우 1세대 domestic 브랜드로서 제가 어릴 때 굉장히 또 동경하던 브랜드 중에 하나고, LMC의 경우는 뭐 스트리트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조금은 어린 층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랑하는 걸로 알고 있고, LMC는 뭐 제가 딱히 말할 필요가 없는 브랜드죠. 이번 3일 동안 엄청난 가격으로 세일을 하고 있는 good 소식입니다. 최대 한 80% 정도 진행하고 있고, 살짝 봤는데 50%는 기본으로 먹고 들어가는 세일이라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를 여러분들이 장바구니 담고 구매를 하시면 진짜 개꿀인 영상이 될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먼저 이 소식을 접하고 개꿀딱 가격으로 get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켜스 키릿. 지금은 현재 즉 솔드 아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월 10일 오전 10시 되면 이 솔드 아웃이 다 풀려서 여러분들이 get도 할 수 있고요. 어떤 제품은 괜찮고 어떤 제품은 좀 별로라는 거를 정말 개인적인 생각을 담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매했을 때 만족할 수 있게 단점 부분을 알고 구매하는 것과 그 다음에 모르고 구매하는 것은 큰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거를 정말 여러분들한테 충족시킬 수 있게 노력하면서 편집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맨투맨도 있고 뭐 이렇게 후드 반팔도 있는데, 이런 주황색 반팔 후드 같은 경우는 잘 입으면 정말 이쁩니다. 다만 코디하기가 쉬운 제품은 아니에요. 유니크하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메리트가 있는데 단순히 생각해보자면은 내가 옷을 처음 입는 입장, 옷을 많이 입어보지 못한 노하우가 많이 쌓여있지 않은 분들이 저게 단순히 예뻐서 구매하시게 되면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어요. 스타일링 자체가 되게 좀 허접해 보일 수도 있고, 그 이유는 저런 후드 반팔 사례가 많이 없잖아요. 사진이나 뭐 SNS나 참고해서 좀 따라 입기도 하고 추가해서 입기도 하고 그럴 텐데 참고사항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디하기 정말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옷을 좀 잘 입는 분들, 능숙하신 분들, 이제 60%거든요. 이거는 하나 get 하시면 굉장히 유니크한 코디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슬리브 같은 거나 레이어드해서 입어서 독창적인 스타일링을 할 수 있죠. LMC 맨투맨은 뭐 예를 들자면 아크네에서도 디테일하게 여기 아크네라고 적혀있는 니트형 맨투맨이나 뭐 니트나 그런 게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런 제품들이 목 시보리가 좀 타이트해서 목이 좀 두꺼우신 분들은 아마 이 제품은 맞지 않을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정말 잘 입으면 이쁜데 어중간하게 입으면 이거보다 촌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코디에 자신 있는 분들만 요 보라색 스웨셔츠 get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니트는 말할 게 없죠. 이런 거는 하나쯤 갖고 있으면 데일리로 쫙쫙 진짜 좋아요. 그래서 라이플은 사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가격대는 조금 정가 기준으로 해서 비싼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지만 옷을 잘 만들고 좀 디테일한 게 많이 있어서 똑같은 니트여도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 그렇다고 엄청 고가의 니트도 아니잖아요. 70% 정도 세일해서 10만 9천원에 세일해서 32,700원. 옷의 쇼핑몰에도 이거보다 더 비싸게 팔거든요. 뭐 이런 거는 제가 말 안 해도 개이득이죠. 핏감은 요 정도로 떨어지고 슬림 팬츠에 입어도 되고 이렇게 모델처럼 살짝 루즈한 팬츠에 어글리 슈즈 이렇게 코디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 니트의 특징은 상체가 좀 짧으신 분들은 세로 패턴이 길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체를 좀 더 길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한 게 예쁘다. 그러니까 요거 색이랑 같은 아우터를 입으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떨어질 것 같아요. 요런 색은 좀 맞춰줘야 좀 센스가 있습니다. 셔츠의 경우는 15만 9천원인데 세일해서 63,600원인데요. 뭐 원단을 좀 좋게 썼는지 기존 가격이 굉장히 높네요. 정상가가. 실측을 보게 되면은 뭐 이 사이즈라고 하면 그냥 작은 사이즈, 3사이즈, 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 사이즈 기준으로 봐도 어깨가 57, 총장이 78, 긴 편이죠. 가슴이 72, 굉장히 품이 넓습니다. 그래서 내가 셔츠 중에 굉장히 품이 넓고서 좀 이제 밑에 원단이 툭 떨어지는 셔츠를 원했다. 그런 게 시중에 사실 많이 없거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저거 되게 예쁘다, 심플하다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또 여름에 또 이걸 꺼냈네. 그러니까 여름에 역시즌 같은 게 지금 보면 다 후드티, 막 파카, 목도리 이런 거 있는데 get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조금 이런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도 어쩔 수 없지만 사실 내가 여름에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저렇게 반팔 셔츠랑 반바지랑 세트로 입어버리고 샌들 하나 신어버리고 뭐 팔찌, 반지 해버리면 끝이거든요. 여름에 코디하는 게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생각해요. 반팔, 반바지, 반팔, 긴 바지, 이게 끝이거든요. 사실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보통 어떻게 코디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답변해드리는 게 셔츠나 반바지를 세트로 입고서 뭐 신발에 포인트를 주세요. 아니면은 뭐 이게 셔츠 반바지가 조금 강한 포인트가 들어있으면은 샌들은 뭐 검정 샌들만 신는다던가 흰색 신발 샌들만 신는다던가 슬리퍼만 신는다던가 해서 조금 그렇게 톤을 맞추라고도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구매하게 되면은 67,000원, 8,000원 정도 되잖아요. 요거 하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것도 쇼핑몰 가격이죠, 그쵸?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후드가 나왔습니다. 후드를 보게 되면은 저는 사실 이렇게 후드에 로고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건 땡. 좀 촌스럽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땡이고, 요 LMC 후드 같은 경우 89,000원 정가인데 세일해서 35,600원. 개꿀이죠. 그래픽 디자인도 촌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 있으면 무조건 달리세요. 이 파카는 인스타그램도 제가 올렸던 파카인데 괜찮다고 생각하는 파카 중에 하나였는데 코디가 좀 어렵긴 해요. 그리고 때가 너무 많이 타요. 어디야 뭐 앉지도 못하겠고 먹지도 못하겠고 막 벗어가지고 막 둘둘 감아가지고 어디 보관하고 막 그래야 돼요. 관리하기도 힘들어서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리고 코디하는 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렇게 LMC 롱패딩인데 저는 이 LMC 롱패딩에 그렇게 좋은 디자인이라는 생각 안 해요. 60%에 괜찮은 가격이긴 한데 저는 이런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 롱패딩의 유행도 점점 끝나가는 추세이고, 이런 건 아, 나 롱패딩 필요했었는데 라고 하고 구매하지 마시고 그냥 과감하게 거르시고 이번 겨울 시즌에 좀 유행하거나 여러분들 이뻐 보이는 파카를 구매하시기를 권장해 드릴게요. 이 LMC 맨투맨은 쿠폰을 이제 받아가지고 적립금이나 이런 이벤트 같은 거 잘 때려서 박으면은 27,000원대까지 6,000원대까지 떨어지는 맨투맨이네요. 그냥 전체적으로 보기에 깔끔하죠. 여름 같은 경우는 맨투맨에다가 반바지 입어도 되고, 가을 준비할 때 그때 딱 복학하잖아요. 개강했을 때 대학생 코디 편하게 깔끔하게 하기 딱 좋은 거라서 괜히 그때 가서 맨투맨 막 뭐 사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데 하나 구비해 놓으시면은 개강 개학 시즌에 편하실 거예요. 아, 나 그때 사둔 거 있었지? 이러면서.
목도리 같은 경우는 지금 29,000원에 세일해서 14,500원인데 이런 것도 하나 갖고 있으면 좋아요. 가방 같은 경우는 어떨 때 좋냐, 여행 갈 때 뭐 여권 넣고 뭐 지갑 넣고 와이파이 넣고 여행 기간에 좀 안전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여행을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흰 색깔 가방에다가 코디가 가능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런 스포츠 저지 형태는 보통 보이비님이나 뉴챔프님 뭐 이런 래퍼들이 많이 이제 입는 스타일 중에 하나인데, 밑에는 통큰 바지나 뭐 면바지, 데님 팬츠, 그 다음에 뭐 에어포스로 아니면 한정판 신발 신고서 위에는 좀 스포티하게 운동복, 그 유니폼 저지를 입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형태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인데 내가 그런 류의 스타일링 한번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그때 당시 살라 그러면은 정가가 보면 69,000원이면 좀 부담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하나 34,500원 여유가 있을 때 갖고 계시고 스타일링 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면 뭐 입고서 그냥 뭐 축구 볼이나 한번 차고 뭐 그러는 거죠. 반팔도 있고요. 요거는 32,500원. 아, 이거 이쁘다. 신규 회원 받고 하면 26,000원대까지 떨어지는데 색감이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 데님 팬츠 하나만 입어도 백팩에다가 그냥 대학생 패션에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요. 모델이 코디한 것 봐도 컬러감이 잘 살아나는 맨투맨의 하나인 것 같고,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라 가지고 이것도 좀 유니크한 디자인에 속할 수 있겠죠. 하늘색에서 이거 뭐야? 아이로봇이야? <laughs> 로봇이 LMC를 외치고 있는 반팔인데, 사실 뭐 하늘색, 주황색, 연두색 사실 그런 컬러들이 잘 안 나가요. 제가 뭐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해외에서나 뭐 일본 브랜드 중에서는 하늘색, 그 다음에 뭐 형광, 분홍색, 주황색 이런 컬러풀한 느낌의 컬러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고, 아마 한 1, 2년 뒤면은 이런 컬러들이 유행을 할 것 같거든요. 네온 컬러 다음으로. 현재는 좀 형광 이런 게 네온 컬러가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촌스러운 색깔의 티셔츠가 굉장히 유행할 것 같은데, 저를 믿으시는 분들은 그냥 하나쯤 갖고 계시면은 아마 그런 유행을 할 때가 1, 2년 안에 다시 올 겁니다. 이거는 사지 마세요. 쇼핑을 하거나 옷을 구매할 때 제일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게 이런 쇼핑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쇼핑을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서 내가 어떻게 코디할지도 모르고 일단 사. 어? 저 상의 되게 예쁜데? 일단 사자! 상남자 아이가! 딱 사는 경우가 있어. 그랬을 경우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내가 막상 사서 이제 스타일링을 못하면은 그옷을 못 입게 되고, 억지로 입어서 억지로 스타일링하면 허접한 스타일링이 나옵니다. 1, 2년 지나서 보관했던 옷장을 열었는데 내가 옛날에 이걸 어떻게 입었지? 내가 이걸 왜 입었지? 하는 경우가 있어요. 주황 색깔의 스웨셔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원단도 되게 얇아 보이고 밤에 맨투맨에다가 반바지 입고서 좀 이제 개 산책하는 감성으로 난 좋아하거든요. 이 제품의 디테일은 여기 끝에 이렇게 고무줄이 있어서 그냥 늘어뜨려도 되지만 여기를 좀 매가지고 좀 이제 상의 길이를 좀 짧게 올려칠 수 있습니다. 좀 매면 살짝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요거 이쁘다. 사이즈 있으면은 맨투맨으로 주황색으로 팍 포인트 줘서 이제 당근 맨투맨 감성 맨키로 하나 get하면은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좀 넉넉하게 안에 받쳐서 입으실 분들은 자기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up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딱 좋아하는 실측의 맨투맨입니다. 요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얘 이거 이쁘지 않아요? 신규 회원가 하면 4만원이에요. 와, 이거 이쁘다. 이거 진짜 하나 갖고 있으면은 가을에 아마 아, 겨울님이 이거 그때 사라 그래가지고 그냥 눈 돌아서 샀는데 겨울님 믿고 샀는데 사길 잘했었다 라고 생각 들 것 같아. LMC 로고가 들어가 있는 전용 지퍼. 포켓 형태도 그냥 되게 허접하지 않고 이 뒤에 프린터가 너무 예뻐. 과하거나 너무 유치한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은은하면서 예뻐 이런 거.
총장이 좀 길어요. 나는 총장 긴 거에 대한 스타일링에 대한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장신분들이나 총장 긴 거에 대한 스타일링도 가능하다, 디자인도 예쁘고 가격도 너무 착한 가격이어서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연청이랑 똑같이 흑청이에요. 그래서 내가 좀 연청 제품이 많다, 그래서 세트로 하거나 아니면 난 연청에 어울릴 만한 게 많다, 밝은 제품이 많다 하시면 연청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거 세트를 사고 싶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스타일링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신규 회원가면 37,000원 되죠. 이렇게 입고서 뭐 한정판 신발이라던가 자기가 좋아하는 슈즈로 해가지고 딱 스타일링 하는 건데, 저는 요거 너무 갖고 싶어요. 그래서 오전 10시가 되면 저도 이거는 사고 싶기는 한데 내가 오전 10시에 일어날 수 있을까? 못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진짜 제가 사고 싶어요. 이게 불이 꺼지면 이쪽 부분이 이제 reflector로 반사되는 거고, 사코슈백 같은 걸로 느낌 주는 이제 코디의 하나의 예시인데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느낌의 셋업이에요. 보시면 맨투맨 많아요. 이것도 그냥 기본 맨투맨이니까 여러분들 맨투맨 필요한데 좀 개이득을 먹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34,500원에 신규 가입하면 30,000원대에 나오거든요. 보라 색깔 맨투맨 귀엽 뽀짝하게, 청록 색깔 맨투맨 귀엽 뽀짝하게. 내가 좀 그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검정, 회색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반바지 세일하네. 이거 솔직히 괜찮다. 빨간색 바지로 포인트 주고 위에 흰 색깔 입는다던가 이런 소라색 반바지 입고서 하면 굉장히 이런 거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무조건 들어가서 하나 get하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주의할 점은 폴리 재질이 아니라 그 운동복 면재질이어서 참고하셔서 쇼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LMC라고 적혀있고 이 고무줄 포인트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컬러풀한 반바지도 여러분들 소화할 수 있다면은 마음에 드신다면 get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이런 형광의 네온 컬러가 유행이기 때문에 요거 형광색이나 요거 회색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트랙 팬츠 같은 느낌의 이런 거 원하셨잖아요. 이게 지금 세일해서 109,000원에 43,600원인데 그냥 이렇게 코디하는 거예요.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니즈가 있어요. 근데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고 래퍼가 입은 거 뭐지 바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이런 브랜드에서 많이 코디를 하기도 해요. 과하지 않죠? 흰 색깔에다가 바지에 그냥 포인트 주고 신발이랑 이제 깔을 비슷하게 맞춘 형태예요. 훌륭한 코디 예시죠, 이건. 요건 이제 89,000원에 세일해서 35,600원에 신규 회원가면은 30,000원대인데 아까는 폴리였고 이거는 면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슈즈에다가 밑에 이렇게 고무줄이 있으니까 쫙 조여가지고 발이 살짝만 보이게끔이나 아니면은 조금 사이즈를 키가 작으셔서 안 되시는 분들 좀 떨어뜨리거나 복숭아뼈를 노출시킬 수도 있고요. 그런 건 여러분이 스타일링 하기에 나름인 거죠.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이런 sweatpants 어디서 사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그냥 개꿀 먹는 거예요. 디키즈랑 콜라보한 제품인 것 같은데 라인이 이렇게 쓱 들어가 있네요. 이거 이쁘네. 이렇게 해서 흰 색깔 줄로 되어 있는 거. 근데 코디하기 쉬운 제품은 아니라서 제가 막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왜냐면 좀 유니크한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것도 109,000원 세일해서 43,600원에 신규 혜택가 37,000원대입니다. 검정색도 있으니까 디키즈 면바지 하면은 무조건 추천하는 라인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 모델과 콜라보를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원래 디키즈를 사랑하시는 류의 분이라면, 방송을 많이 봤던 분이라면 굉장히 혹 하실 거예요.
강 기본. <laughs> LMC 강 기본. 여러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런 게 사실 무난하긴 해. 신규 회원 혜택 가면 29,000원이거든요. 이런 거는 이게 개꿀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59,000원에 세일해서 신규 혜택 가면 25,000원인데 이런 것도 스트라이프를 하나 갖고 있으면 좋아요. 이런 가로 스트라이프의 특징은 내가 좀 왜소해 보이시는 분들은 가로 어깨가 좀 커 보이고 덩치가 커 보인다. 반대로 내가 좀 덩치가 있고 좀 살쪄 보이는 게 싫은데 이런 걸 입으면 더 좀 이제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의 패턴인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레이어드 해도 되고 바지나 추리닝 같은 거 트랙 팬츠 하나 입으면 되고요. 실측을 보게 되면은 라지 기준에서 어깨 56 오버핏이죠. 총장은 75, 그냥 딱 적당한 총장의 표준 형태입니다. 가슴은 57이면은 가슴은 살짝 작게 나온 거예요. 뭐 어깨도 오버핏인데 가슴도 되게 크게 나온 게 아니라 어깨 부분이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봉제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니 이 형태도 다 세일을 한다고? 이런 거 진짜 그냥 기본이라서 그냥 시즌 같은 거 그냥 신경 안 쓰는 느낌이거든요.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가세요. 신규 회원가면 33,000원 되죠. 컬러는 블랙, 네이비 뭐 이렇게 있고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도 다 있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필요하신 만큼 사이즈 여러분들 맞는 사이즈 있으면은 그냥 쟁여두는 거예요. 가을 준비 미리 해놓는 거죠. 여러분들 이 브랜드가 나는 원래 LMC 라이프를 별로 안 좋아했어 하시면 끝이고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내가 관심이 있고 그냥 뭐 캐주얼하게 괜찮지, 편하게 입을 수 있지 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안 사시게 되면은 아마 가을쯤에 되면은 아 맨투맨 뭐 사지 할 때 아 그때 최겨울이 사라 그럴걸, 아마 진짜 그럴 겁니다. 그건 맞잖아. 인정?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laughs> 이제 예쁜데 너무 니폰 스타일이어서 일본 분들은 뭐 이런 거는 전혀 뭐 상관 안 하고 있는데 かっこいいですよ 하면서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코디하기 힘들긴 하죠. 또 후드 집업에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후드 집업이 그냥 보통 후드 티보다는 좀 더 비싸게 가격이 책정이 되거든요. 98,000원인데 세일해서 신규 회원가 33,000원입니다. 근데 two-way가 아니에요. 저는 two-way를 좋아해서 two-way 지퍼가 뭐냐, 지퍼가 두 개 달려서 이쪽에서도 열리고 위쪽에서도 열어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지퍼 형태입니다. 그래서 뭐 two-way 상관없는 분들은 그냥 구매하고 독서실 가고 편하게 입고, 저는 이제 two-way를 좋아해서 저는 안 사요. 뭐 후드티나 맨투맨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냥 원하시는 디자인 클릭해 보셔서 그냥 구매하시는 게 차라리 이제는 나을 것 같고요. 빤스 있습니다. 빤스 유니클로 가면은 뭐 7,000원인가? 얼마지? 그런데 LMC 빤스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 나 LMC 빤스 괜찮네. 가방 형태인데 저는 흰색 가방이 더 예쁘다고 생각하고 검정색 좀 촌스러워요. 요것도 살짝 뭔가 스톤 느낌 나지 않아? 재질도 그렇고 뭐 재질 이 재질을 쓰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샀다가 좀 후회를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코디하기도 마땅하지도 않고. 가방 여기에 보이는 류는 여성분들이라면 이런 거나 이런 거는 가능할지 모를지언정 저는 요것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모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저는 모자를 워낙 좋아해서 많이 써봐서 진짜 그냥 보기만 해도 대충 어느 정도 핏 나올지 그냥 예상이 가요. 많이 사봐서 인터넷에서. 근데 그러시지 않은 분들은 내가 이렇게 써야지라고 생각했을 때 좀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네 라는 핏이 많이 나올 거예요. 모자는 워낙 다양하고 직접 써보고 사는 게 좋아서 그런 게 능숙하신 분들은 툭툭 구매하시면서 같이 껴넣어서 구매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만족도를 위해서 다른 데서 써보시고 하나를 제대로 구매하시고 능숙하게 온라인 쇼핑이 가능할 때 인터넷에 이렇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많이 유행하던 형태의 캡이죠. ear flap cap이라고 하는데 저희 동네 사는 유튜버 중에 효민이나 영화도 실제로 착용을 하고 똑같은 브랜드를 착용을 해요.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타일링하기 쉬운 제품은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아우 내 눈 아파. 잔디야 뭐야 이거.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건 나도 갖고 싶은데? 와, 이런 컬러를 본 적이 없는데 이거? 이런 컬러가 이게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이건 저도 진짜 가서 한번 써보고 싶어요. 39,000원 세일해서 16,570원입니다. 이거가 자신 있다, 좀 내가 스트리트 룩에 어느 정도 나 뭐 잘 입지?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세요. 솔직히 이거 괜찮잖아, 그치? 자, 다음 보게 되면은 이제는 라이플로 넘어갔는데 요런 이제 그린 컬러의 맨투맨 귀엽죠? 팔 길이가 좀 길게 나왔고 총장이나 뭐 어깨는 오버핏으로 봉제가 떨어지고 이렇게 총장은 74, 제가 좀 좋아하는 총장의 길이네요. 가슴 67, 이거 예쁘겠다. 근데 다만 팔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접힐 거예요. 이렇게 저 사진이랑 같이 원래가 디자인 자체가 저렇게 나온 거니까 저런 게 싫으신 분들은 구매를 안 하시는 게 맞고, 나는 저런 것도 귀엽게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반팔도 이렇게 세일하고 있습니다. 기본 반팔이죠. 신규 혜택가가 지금 세일해서 16,000원대. 이런 거는 이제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예요. 이런 거는 좀 촌스러워서 이런 컬러가 좀 여러분들한테 익숙해지고 많이 유행이 되면 입는데, 분홍색은 좀 코디하기 힘들긴 하죠. 여성분들은 좀 안에 받쳐 입기에 9,800원이면 괜찮잖아요. 신규 회원은 8,300원인데 여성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요거 하나 갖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tassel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디테일도 있거든요. 이게 8,600원대면은 지리는 거죠. 자, 가디건이 129,000원에 세일해서 32,890원입니다. 기본 가디건이에요. 재질 같은 거 크게 상관 안 하고 유니클로보다 싸거든요. 디테일 들어갈 거 패턴은 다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실측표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 주황 색깔에는 보통 안에 블랙 있고 밑에 슬랙스 블랙 있고 블랙 슈즈 신고 그냥 이런 가디건으로 포인트 주는 거. 검색, 주황색, 검주는 진짜 사랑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109,000원에서 32,700원인데 굉장히 소재가 특이하죠. 아크릴 70, 울 30%로 이루어져 있고, 이거는 진짜 이런 시중에 이렇게 나오는 후드가 없어요. 진짜 나오더라도 제 일본 브랜드에서 정말 많이 받아요. 막 20만원대, 30만원대. 내가 이런 거에 대한 니즈가 있고 나는 좀 유니크한 후드를 갖고 싶다. 그냥 달리세요. 정말 구매하시고 저한테 고마워할 겁니다. 왜냐면 시중에 없습니다, 많이. 다만 이 형태가 어깨가 이제 래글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봉제 어깨가 이렇게 붙은 게 아니라 이쪽이 이렇게 봉제선이 되어 있는 게 보일 수 있죠. 그러면은 이게 타고 들어가서 어깨가 조금 작아 보이는 스타일링을 싫어하시는 분들, 나는 좀 머리가 커서 좀 어깨가 좀 이제 봉제선이 딱 있어서 있는 스타일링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거예요. 입었을 때 조금 뭔가 좀 왜소해 보이는 느낌인데 그런 게 상관없고 좀 소두이고 이러신 분들은 진짜 개꿀딱 할 겁니다. 이거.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89,000원에 세일해서 26,700원. 아, 근데 10시에 못 일어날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식으로 좀 오버하게 간 다음에 안에 이제 얇은 후드 같은 거 입어주면 이렇게 스타일링이 나오는 거거든요. 나 갖고 싶은데 10시에 못 일어날 것 같아요. 반팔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딱 눈에 띄는 거는 요거, 그리고 요거. 이게 지금 49,000원에 세일해서 20,000원. 반팔 이쁘죠? 이거 개 이쁘죠? 그쵸? 실측 보게 되면은 라지 기준으로 해서 어깨 58, 오버핏이고 총장 74, 이제 평균적인 총장, 가슴은 품이 넓은 형태예요. 요즘에 가장 되게 유행하는 형태이고, 원단이 다 같은 게 아니라 이쪽이 원단이 다 달라요. 그래서 두 가지 재질의 원단을 사용했고, 컬러는 네이비, 아이보리, 주황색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막상 입으면.
요것도 프린팅 되게 귀엽지 않아요? 야자수로 되어 있는데 뭔가 이렇게 그림판으로 이렇게 싹싹 그냥 대충 그린 듯한 느낌? 요것도 지금 세일하면 16,570원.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봄에 이런 거 예쁘면 이쁘잖아요. 지금 세일가 29,000원인데 뭐 이런 식으로 흰 색깔 티셔츠 레이어드해서 하면 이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블랙 컬러를 입었는데 이게 지금 네이비예요. 시보리 네이비, 이거 네이비, 여기는 이제 옐로우 컬러, 레몬 컬러인데 이거를 아예 네이비 팬츠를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진짜 까리 뽕싸매 할 거면은 레몬색 중창인 레몬색 로고가 들어가 있는 슈즈에다가 네이비 네이비, 그 다음에 레몬 컬러. 그럼 되게 이제 안정적이고 보기에 편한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맨투맨도 되게 귀엽죠? 이런 거는 뭐 여자친구가 좀 이제 맨투맨을 좀 오버하게 입는다 하면 뭐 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 이런 라이프 진짜 코디를 진짜 잘하는 게 이런 중청에다가 이런 옐로우도 입어도 잘 받죠. 색깔이 되게 잘 받죠. 센스 있어 보이죠. 이것도 지금 세일해서 29,320원입니다. 이제 파카류 보시게 되면은 이런 건 reversible이에요. 그래서 하나 들어가 볼까요? 지금 60% 세일해서 11만 5천원인데 신규 회원은 98,000원. <laughs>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98,000원에 오리털 파카를 미리 get하는 겁니다. 이제 제가 말하겠지만 롱패딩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숏패딩이 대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숏패딩을 원래 살려고 했던 분들 미리 쟁여 놓으세요. 근데 코디가 똥망이네요. <laughs> 코디가 개똥망이고, 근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도 이제 매장 가서 봤을 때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블랙 컬러는 이제 안쪽 블랙, 바깥 블랙이라 좀 별로인 것 같고 블랙 컬러는 추천하지 않을게요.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는 요거는 좀 코디를 잘했네. 안감이 이렇게 요런 색이에요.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98,000원에 패딩을 스타일링을 두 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좀 개이득이죠. 머스타드 컬러는 안쪽이 좀 쨍한 노란색이어서 코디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레이 컬러를 one pick으로 추천하겠습니다. 덕다운 N3B 형태 파카. 저는 원래 이 파카를 좋아해요. 현재는 지금 국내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은 타입의 그건 아닌데 저는 겨울에 이런 N3B 형태의 파카를 굉장히 많이 즐겨 입고요. 이런 형태로 입는 건데 오리털 파카가 세일해서 63,240원. 이악 물고 구비해 놓으세요. 제가 분명 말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컬러의 형광 제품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일해서 오리털 84,000원이고 이런 형식의 이제 오리털 파카거든요. 그래서 LMC라고 여기 팔 쪽에 있고 지퍼 부분이 이렇게 포켓 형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사이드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손을 찔러서 넣어서 뭔가 물건을 빼낼 때 조금은 좀 더 편하겠죠. 형광을 얻고 싶었다, 갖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세일해서 80,400원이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전체적으로 파카는 여러분들이 그냥 디자인만 맞으면은 그냥 달리시면 돼요. 10만원도 안 하니까 제가 할 말이 없어요. 다만 이 롱패딩 형태는 사지 마세요. 롱패딩은 비추입니다. 요거는 슈프림 간지난다. 이 세일해서 73,000원인데 심지어 이제 오리털을 이런 형태로 입는 거예요. 아, 개 이쁘다. 근데 이거 입고 벗기가 불편해요. 왜냐면 이게 아노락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벗었다가 이렇게 입어야 돼요. 그건 참고하세요. 솔직히 이건 개 이쁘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갖고 있는 제품인데 이런 더플 코트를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아요. 32,900원 세일해서 13만, 그리고 신규 회원은 11만원입니다. 보게 되면 이게 toggle이 나무예요. 여기 toggle이.
저는 원래 솥불 toggle을 좋아하고 좀 더 고급져 보여서 원래 이제 나무 toggle이 오리지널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솥불 toggle을 나무 toggle보다 좀 더 선호하긴 해요. 이쪽에 이제 이 toggle을 연결해주는 밧줄 같은 저 부자재가 있잖아요. 저게 떨어져요. 저게 이렇게 부스레가 떨어져서 여기 울 코트에 다 묻습니다. 매번 입을 때마다 돌돌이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상관없다. 그 다음에 좀 이제 난 그런 걸 원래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데 이런 게 바로 그거죠. 이제 단점 같은 걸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거의 차이점. 그래서 괜찮으신 분들은 가격대가 이제 괜찮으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것만 아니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그냥 이 가격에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이제 칸코 볼 건데 칸코는 이제 앵무새 로고로 많이 이제 플레이를 하는 브랜드예요. 칸코는 수량이 많지 않아서 딱딱 말씀드리자면 티셔츠 같은 경우는 사이즈 그 실제표 보고서 칸코 로고가 개귀엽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칸코 진짜 이뻐요. 칸코도 진짜 품절이 잘 되는 브랜드예요. 지금 세일해서 13,000원입니다. 이런 블랙도 감성으로 앵무새 이렇게 딱 그려져 있는 거예요. 이것도 세일해서 13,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름이니까 원하는 제품 있으면은 요런 거 포켓티 이런 거 무조건 달리시고, 파자마는 괜찮은데 그냥 걸으세요. 맨투맨도 이렇게 옐로우 컬러로 있고, 이런 거는 조금 짜쳐요. 칸코의 실수가 아닌가. <laughs> 좀 개인적으로 별로예요. 요즘에 제일 제가 비추하는 게 이렇게 팔에 이렇게 뭐 헛짓거리한 거 이쁘면 상관이 없는데 어중간하면은 안 사는 이만 못합니다. 근데도 2만원대면 괜찮긴 해. 이것만 2만원대로 툭 나와 있으면 2만원에 사. 2만원이면 교초치킨인데 교초치킨보다 안 하는데 딱 그러는데 너무 워낙 좋은 제품들이 다른 게 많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별로입니다. 그리고 이거 개좋냐 진짜. 세일해서 37,000원인데 이거 그냥 뭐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다른 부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입고 폰 케이스 핸드폰 맞으면 이거 사서 인스타 딱 감성 1점. 가방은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는 커플로 해도 되게 예쁠 것 같고 여행 갈 때 다 좋은 가방이에요. 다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갈 때나 아니면은 뭐 자켓 아니나 여름에 딱 매기 굉장히 좋은 가방입니다. 지금 딱 매기 좋은 가방이죠. 하얀색 형태에다가 컬러는 블랙, 화이트, 오렌지 이렇게 있는데 앵무새 로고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세일하면 2만원 하나 갖고 있으면 여름에 뽕 뽑죠. 자, 이렇게 W 컨셉에 진행하는 LMC 칸코 라이플 소개를 해드렸는데 3일 동안만 진행을 합니다. 6월 10일 오전 10시에 오픈을 하고요. 정말 너무 소개할 게 많아서 사실 제가 촬영을 길게 하는 타입이 아닌데 정말 길게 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머리가 어지럽거든요. <laughs> 편집을 좀 빠르게 해서 업로드 할 테니까 좋은 가격으로 효율적인 쇼핑을 하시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먼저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진짜 좋아요. 왜냐면 제 채널에서 옷을 사서 만족도가 높으면은 옷 사고서 되게 예뻐서 좋았어요 라고 이러신 분들, 저렴하게 사서 좋았어요, 아니면 제가 소개해준 제품 디테일이나 뭐 이런 점이 단점이면 단점, 장점이면 장점 알고 사서 좋았어요 라고 많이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걸로 다이렉트 메시지나 아니면 카페나 유튜브 댓글로 피드백이 달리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앞으로도 좀 더 노력할 테니까 좋은 모습으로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괜찮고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유바.